틴토베리, 틴토베리. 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. 타, 빨리 타봐. 너는 다 죽었어. 어허. 저 돼지 느낌이 안 좋아, 저거. 아, 온다, 이씨. 돼지보다 엄청 세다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아, 치사하게, 씨. 힐을 하네. 야, 모스코 죽으면 안 되는데, 이거. 어우, 야. 야, 오비스가. 오. 오이씨. 야, 야. 안 돼! 야, 야, 야. 이러지 마! 이러지 마! 아씨. 아씨. 쟤 카프로스쿠스 아니에요, 저거? 아, 얘는 또 뭐, 왜 물에서 나와, 벌이. 우와, 이거 뭐냐, 이거 또. <laughs> 아, 참네, 씨. 예, 아이씨. 아, 나 돌겠네, 진짜. 아이, 우와, 씨. 어우, 야, 씨. 아, 왜 이렇게 잘 올라와. 야, 팔아, 팔아, 팔아. 팔아. 아, 무슨 카르노까지 나와, 여기에. 아, 이게 초보 지역이 맞아, 이게. 아니, 이게 이지라며, 여기가, 이지. 아, 나 진짜. 야, 치사한 놈. 사우스 1번? 네, 오케이. 사우스 1번 갑니다. 일단 여긴 좀 평온한 것 같은데, 아닌가? 랩터인가? 저 앞에 랩터죠, 랩터. 쟤 뭐야, 쟤. 야, 티타노도 있어, 티타노. 와. 아이, 아이씨. 아, 나 못 살아. 진짜 86이야, 또, 씨. 아이씨. 아, 나, 씨. 야, 무서워. 이거 뭐 발자국 소리만 나면 무서워, 이거. 자, 요렇게 해놓으면 이제 일단은 제가 도망 올 수 있죠, 잠시나마. 예, 이제 살아남을 것 같습니다. 니네 이제 다 죽었다. 이제 흑역사는 여기까지다, 이제. 그러네요. 이거 때리니까 물이 올라가네.
어우, 가죽 엄청 많이 주네. 야, 이제 침대 만들었다. 니넨 다 죽었다 이제. 이걸 그럼 랩터를 맞추면 돼요? 아유, 야, 씨, 70이야. 이거 죽여야 되는데 이러면. 우클릭이에요? 죽였네. 야, 씨. 아, 부메랑 우클릭이에요? <laughs> 자, 벌써 이제 스코치드 어스에서, 예, 랩터 잡으면 뭐 다 잡았다고 봐야죠 이제. <laughs> 아, 부메랑 연습 우클릭 하라는 거죠? 오, 멋있는데? 좋아, 좋아. 오케이, 오케이. 땅에 던지면 빨리 온다고요? 오, 기절했어, 기절했어. 오, 좋네, 부메랑. 저 처음 써봤어요. 어이, 공격하지마, 공격하지마. 아이씨. 4레벨이었어? 참네, 씨. 이 보라색 꽃 때리니까 희귀 버섯이 가끔 나오네요, 그래도. 아, 튕겼다, 튕겼다. 아씨, 큰일났다, 이거. 이거 튕긴 것 같아요, 지금. 아, 돌겠다, 씨. 와, <laughs> 이건 뭐야, 이거. 이건 좀 심하게 돌아갔는데, 과거로? 그러니까 여기다 탭 누르시고 세이브 월드라고 치시면 지금 이 상태에서 저장이 되거든요. 비단도 나오네, 땅바닥에서. 이 보라색 꽃이 은근 이것저것 많이 주는데요. 비단도 주고. 이거 쥐가요, 뭐 그냥, 예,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고 <laughs> 스코치드 어스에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날씨 예보를 해주죠. 얘가 뭔가 액션을 취하는데 그 액션에 따라서 이제 미리 일기예보를 해줘요. 저 랩터 되게 센가 보네, 저거. 다 죽었어, 랩터한테. 와, 나한테는 안 되지, 니가.
어? 왜 안 맞아? 어? 왜 기절을 안 해? 어우, 야, 씨. 오이, 뭐야? 야, 이씨. 야, 이건 반칙이지, 이건. 꼈다, 꼈다. 아씨. 그래, 내가 죽어 주겠어, 이 정도는. 자, 죽을 때 죽더라도. 뼈 부러졌다, 와, 씨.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와! 놀래라, 씨. 캥기다. 사람은 죽어서 고기를 남기죠. 두 마리 나왔어. 어우, 빗나갔어. 쟤는 갔고. 어디 갔어? 아, 자식들. 별것도 아닌 것들이 말이야. 랩터가 있어야 돼요. 이게 가죽 수급할 때 랩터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하고 차이가 많죠. 자, 고급 자원 내놔라. 이제 고생 끝. 예. 이제는 뭐, 예, 쭉 이제 진도만 나가면 되죠. 자, 이 동네에 이제 최강자가 되었습니다.
아우, 너무 힘들었다 오늘. 막 식은땀이 났어요 제가. 오랜만에 이게 거의 다시 새로 시작하는 기분으로 지금 랩만 높은 상태죠. 이게 제가 지금 105레벨 이게 뭐야 좀 꼬여가지고 생존자 업로드가 안 돼요. 생존자 업로드가 안 돼가지고 발개로에서 하던 캐릭이 아니라 다른 캐릭입니다, 이거는 사실. 그래갖고 engram도 좀 달라요. 네, 아무튼 제네시스 나오기 전까지 스코치드 어스 그냥 슬슬 조금 조금씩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디까지 진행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이건 뭐 공략이라기보다는 그냥 예, 제네시스 기다리는 마음으로. 예, 제네시스 나오면 예, 뭐 스코치드 어스가 끝나든 안 끝나든 그냥 바로 제네시스 시작할 생각이고, 일단 그 전까지는 아무튼 예, 스코치드 어스를 진행하도록 할게요. 예, 오늘 요까지 하고 오늘 방송 시청해주셔서 많이 감사드립니다. 네, 그러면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